아, 이쁘다. 어, 이쁘죠. 뭘 막 완전 기름칠한 것 같으네. 아이고, 이쁘다. 뺀질이. 뭐라고 이름 줘야 되나? 아, <laughs> 이거는 차돌이에요. 아, 차돌도 이쁘네요. 음, 이거는 음, 아, 호피는 아니에요. 아까 호피석 찾을 때는 없더니 근데 집에 따박따박 하고 있는데 여기가 또 있네요. 여기. 아이고, 작아라. 흑호피. <laughs> 자, 이렇게 다니다가 여기서 호피석을 하나 봅니다. 예, 이거는 흑호피 같은데요. 이 노지 찾기가 비 올 때 아니면 힘들어요. <laughs> 여기 호피석 요렇게. 진짜 수마도 너무 잘 되고요. 영동에는 이 정도면 큰 거예요. 다들 쪼가리 쪼가리 나오거든요. 자, 호피석. 이거는 흑호피석입니다. 내가 있는 자리에 그대로 놔두고 갈 테니까 다음에 오시는 분들 한번 찾아보세요. <laughs> 보물찾기 같아요. 여기 호피석이야. 에이. 응? <laughs> 아.
여기 한 개 있네요. 요거 호피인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. 아, 호피다. 한 시간 넘게 본, 만에 본 호피석입니다. 모양도 없고 <laughs> 그래도 귀한 호피예요. 큰 물이 한번 내려가지 않은 이상은 호피 찾기가 힘들 거예요. <laughs> 노지에는 아예 없습니다요. 음, 그래도 물속에서 한 개 나오네. 자, 물 밖에서 보면 호피가 이렇게 보여요. 이렇게. 음. 어, 요 물이 별로 안, 차돌이 얼마나 깨끗한지. 아하, 차돌이 너무 깨끗하죠. 음, 깨끗하네요. 꽃송이 같아요. 여기도, 아, 뭐나 이게 모르겠네. 아이고, 음, 이런 돌도 있네. 자, 아이고, 꼭 호피 같은 돌들이 많네요. 이건 호피석이 아니에요. 그리고 와, 이 돌도 야, 흔하지 않은 돌인데 예쁘죠. 차돌, 차돌이 많이 박혔네요. 이게 호피인가? 아니야. 이 돌도 이쁘죠. 안, 이거는 청색. 이건 청색. 청색돌.
아, 요것도 이쁘네요. 호피는 아니에요. 이, 이런 돌도 이렇게 큰 거 만나기 힘들어요. 차돌 종류인데 그래도 이렇게 크게 만나는 거는 힘들죠. 이것도 어, 무늬가 너무 화려하죠. 만약에 이게 호피라고 해도 저는 못 들고, 아이고 무거워라. 아, 차돌 종류네요. 오늘은 조금 방황을 해야 되겠네요. 이런 차들도 무늬가 색깔이 예쁘게 잘 들었어요. 이렇게 나왔어요. 음, 오늘 예쁜 영상, 돌 영상 많이 좀 찍어야 되겠어요. 아, 이런 날이 또 잘 없어요. 이렇게. 아, 또 호피석은 아닙니다. 아, 이런 날 아주 눈에 잘 띄어요, 호피석이. 아, 이런 돌이 많죠. 이건 호피석이 아니에요. 저 같은 경우는 음, 이거는 호피석은 아니에요. 나도 호피라네 하는 돌이 있네요. <laughs> 아, 이렇게 물을 다 뿌려놓은 것처럼 다 뿌려놨어요, 하늘에서. <laughs> 별 그건 없고, 여기는 호피석 비슷한 게 참 많네요.